만약에 원딜 성, 원딜 상성이 동, 동상성이다, 막 싸움을 잘한 쪽이 이긴다라고 하면은 바드보다는 마오카이 쪽이 유리해요. 미니언 막타 먹으러 올 때. 그렇지.
못 맞췄지로.
안 맞아? 뭐 하는 거야? 이것도 이제 수호자 돌았죠? 이 친구. 수호자 돌기 전에 그냥 저런 거 정화 없다? 바로 풀 더블유지. 열받게 하고 있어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어, 왠지 죽을 것 같아서 씨엠을 빨아버렸네. 어, good shot. 이런 것도 약간 평타 섞지 말고 엇박자로 Q 써주시면 조건이 있으니까 이런 거는. 그거 벽 쪽으로 가면 아, 이거 Q 못 맞췄다. 이런 개. 어? 너희 아, 너무 아깝다. 아, Q를 못 맞췄죠. 아, 개빡쳐. 아, 안녕하세요. 이제 이런 견제서 보실 때는 신속신 먼저 가주시면 라인전 주도권 잡기 너무 편해요. 약간 이런 거. 이런 거 타워골드 웬만하면 원딜 혼자 주세요.
왜 다시 와? 십일 분 삼십 초 일단. 저 뭐해요? 뭐 하는 거야? 십일 분 삼십 초, 십육 분 삼십 초. 그 뭐 거의 뭐 마우스만 써도 되겠구만 이런 판은. 이게 별 차이 안 나 보이는데 킬수로는 이게 지금 차이가 엄청 심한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, 근데 이거 먼저 노리는 거 맞아? 아니, 아, 바드가 어디다가 와드를 다 투자했거든요.
내 기술은
궁 빨리 써주지. 그럼 내가 묶어놨을 텐데. 부캐는 다이아 일이고요. 다이아 일이랑 그 다이아 삼 만나는 플레? 평큐평 날려 뭐해? 그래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아! 그 견제 서포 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일 레벨에 우리 원딜이 딜이 나오는 원딜이라면 일 레벨에 싸움을 연다. 안 된다라고 하고, 만약에 뭐 우리 원딜이 이 렙 삼 렙에 딜이 나오는 챔피언이다. 그러면 언제 해야겠죠? 라인을 최대한 당겨서 견제를 안 맞는 쪽에서 최대한 경험치만 챙겨주시고, 원딜한테도 그걸 사전에 얘기를 해줘야 돼요. 이거 아, 아니 그거 너무 맞으시는데 뽀삐, 뽀삐님? 사전에 원딜한테 이거 최대한 경험치 챙기다가 이, 삼 레벨 쇼부 보자 라는 식으로 말씀을 먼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, 삼 레벨 이제 상대방이 우리가 일단 뒤에서 미니언 안 치고 땡기고 있다 보면은 라인이 알아서 타워 앞으로 오게 되거든요. 그러면 타워 앞쪽까지 라인이 왔을 때 이제 플래시 W로 승부를 봐주는 겁니다. 근데 포인트는 만약에 우리가 이쪽 진영이다. 그럼 이 꽃 있잖아요. 이 꽃 기준으로 이 꽃 안에 상대방이 들어오면 바로 W 걸어주시면 돼요. 만약에 아래 진영이다. 그러면은 이 돌무더기 있죠. 이 돌무더기 안으로 들어와주면 W 걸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마오카이 W가 걸리면은 자동 평타 나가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. 그래서 상대방이 S키 혹은 뭐 미니언, 아니 S키를 누르지 않는 이상 그냥 마오카이를 때릴 수밖에 없고, 그러면은 무조건 타워 어그로를 그 인원이 맞을 수밖에 없어요.